화장실 링 위에 올라선 두 휴지, 숨과 아롱이의 대결이 시작됩니다. 숨은 25m 30롤, 총 750m로 가성비 챔피언이라며 윙크를 날리고, 아롱이는 40m 10롤, 롤 하나가 길어 교체 스트레스 제로라며 허세를 뿌립니다. 숫자로 보면 숨은 약 15.875m, 아롱이는 약 26.251m로 가성비 차이가 명확하죠. 가격 라운드에서 심판은 숨에 손을 들어줍니다. 같은 돈으로 더 오래 쓰는 기분, 이게 바로 승리의 맛. 하지만 교체 귀찮음은 또 다른 전쟁터. 아롱이는 40m 롤 하나로 심리적 평화를 가져다줍니다. 한아름의 엠보싱 덕분에 한 장으로도 충분한 느낌을 주니 편의성 면에서는 확실한 강자죠. 결국 무조건 최고는 없다는 냉소적인 진실이 남습니다. 예산 절감이 목표면 숨, 교체 번거로움이 싫다면 아롱이가 답입니다. 그리고 집에서는 두 휴지를 모두 챙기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일지도 모릅니다. 왜냐하면 인생은 늘 선택의 연속이니까요. 마지막으로 두 휴지는 서로 등을 맞대고 포옹하며 당신이 진짜 챔피언임을 알려줍니다. 돈도 지키고 귀찮음도 줄이며 작은 선택이 큰 위로가 된다는 걸 말이죠. 화장실에서 벌어진 이 블랙코믹한 휴지 전쟁, 당신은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겠습니까?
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점세 클릭 설명란 참조하세요.